보면 일, 이, 영만 다 털렸어요. 이번에 하나만 왕창 있는 스티커를 발견했습니다. 이렇게. 안녕하세요, 이십그램입니다. 이번에 제가 괜찮은 알파벳이랑 숫자 스티커를 찾은 것 같아가지고 바로 소개드리려고 주간다꾸 영상 촬영하는 도중에 찍어보고 있습니다. 먼저 제가 기존에 잘 쓰고 있던 것부터 짧게 보여드리자면 요거! 숫자는 요 스티커. 요런 느낌으로다가 숫자 스티커를 잘 쓰고 있는데요. 요렇게. 뭔가 너무 사무용 스티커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귀여운 스티커들이랑도 잘 어울려요. 이거는 진짜 옛날 다꾸. 알록달록한 다꾸들 사이에서 요 숫자 스티커 붙여주면 눈에 확 띄고 다른 페이지들이랑 통일감도 있어서 저는 굉장히 예쁘다 생각합니다. 이렇게. 옛날 다꾸들 보니까 이때 다꾸들 진짜 너무 귀여운데? 아무튼 조금 영업이 됐을란가요? 뭐 잘 쓰고 있었지만 단점이라 하면 일, 이, 영이 제일 많이 쓰이는데 이렇게 하나에 묶여가지고 있으니까 보면 일, 이, 영만 다 털렸어요. <laughs> 요 알파벳 스티커도 마찬가지로 잘 쓰이는 알파벳들이 있잖아요. 뭐 모음이라던가 요일 표시할 때 데이, 여기 E도 그렇고 맨날 털리는 스티커가 있는데 숫자도 그렇고 알파벳도 그렇고 스티커들이 한 번에 묶여서 나오니까 남는 게 있고 모자란 게 있어서 아쉬웠는데 이번에 하나만 왕창 있는 스티커를 발견했습니다. 대박이죠? 먼저 숫자부터 보여드릴게요. 요게 한 장에 오십 개 들어가 있는데 장당 백오십 원이에요. 가격 완전 괜찮죠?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, 삼, 사, 오, 육은 뒤집으면 구로 쓸 수 있어요. 뒤집어서 여기 팔 뒤에 놔야겠다. 칠, 팔, 구, 십. 이렇게 이부터 구까지는 두 장씩 샀고 십은 보니까 여기에 영이 없어가지고 일이랑 영이랑 같이 묶어서 쓸 겸 십으로 샀는데 이게 두 자릿수니까 다른 거보다 크기가 작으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크기가 작지 않습니다. 같이 써줄만 해요. 십은 많이 쓸 것 같아서 열 장 샀어요. 진짜 왕 많죠? 근데 이렇게 해서 삼천구백 원. 물론 배송비는 삼천 원 따로 들긴 했지만 상품 가격만 봤을 때 요 두께에 요 길이에 삼천구백 원이라니 굉장히 가성비 있죠. 그 다음은 알파벳 스티커. 요거는 한 장에 백삼십이 개 들어있는데 장당 구십 원. 디자인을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. Y는 많이 쓰이니까 두 장 샀고 요거는 화살표도 팔길래 그냥 같이 사봤어요. 아무튼 대박이죠. 요거는 알파벳 스티커 서른일곱 장 해가지고 삼천삼백삼십 원. 이것도 역시 배송비는 따로지만 아무튼 원하는 알파벳만 이렇게 따로 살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주간 다꾸 한번 꾸며보면서 요거 활용샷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다가 이제 숫자 스티커도 써줄게요. 공은 일단 안 쓸 거니까 여기 도로 붙여두고 숫자랑 알파벳 스티커 이렇게 써봤는데요. 저는 완전 마음에 들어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알파벳 스티커는 뭔가 따로 코팅된 게 아니라서 물 닿으면 바로 번질 것 같은 느낌? 흐릿흐릿 연한 것도 있어가지고 약간 그냥 종이에다가 도장 찍은 느낌이에요. 근데 또 그 나름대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숫자는 제가 평소에 썼던 것보다 좀 얇고 길쭉한데 그것대로 예쁜 듯? 아무튼 이 스티커 가성비템으로 강추! 강추! 오늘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시면 왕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는 주간 다꾸 완성하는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